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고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또 조그만 산탄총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그 실탄을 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410 410 게이지고요. 지금 현재 이 산탄총에 사용되는 거예요. 요게 2.5인치고요. 또 요거는 3인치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20 게이지고요. 그리고 요거는 12 게이지인데 요거는 1.75인치 밖에 안 돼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짧은 거. 그 다음 요게 보통 가장 많이 사용되는 2.75인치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12 게이지인데 요거는 3인치. 요게 그러니까 1.75, 2.5, 2.75, 3인치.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거 10 게이지 산탄이에요. 이건 이게 3.5인치인가 4인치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한 3.5인치, 4인치 가까이 되겠네요. 오케이. 410, 410, 20, 12 gauge, 12 gauge, 12 gauge, 다음에 이게 10 게이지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소개할 총이요. 터키의 Franklin Arms에서 만든, 그러니까 또 포인트라고 PUP라는 모델이고요. 이게 410 게이지, 아까 그 소개해 드린 거. 그 다음에 이게 신품인데 가격이 180달러 밖에 안 해요. 좀 싼 편이에요. 포인트고 Franklin Arms에서 만들었고, 요게 전장이 어떠냐면은 34.5인치요. 그러니까 87.8cm 되고요. 그리고 전장의 길이는, 총열의 길이는 18.5인치, 47.3cm, 약 두 뼘이 조금 더 돼요. 이렇게 두 뼘이 조금 더 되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5파운드, 그러니까 한 2.2kg 정도 돼요. 이렇게 제끼고, 다음에 여기 탄을 넣고, 이렇게 한 발씩 넣고, 다음에 만약에 이제 쏜 다음에 이렇게 쏘고, 요거 제끼고 쏘고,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또 따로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여기 그 산탄은 레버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누르면 여기 빠지는데 요거는 이렇게 당기는 걸로, 방아쇠를 당기는 게 아니고 여기를 당기는 걸로 이렇게 되고, 또 요거 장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완전 꺾여져요. 보통 얼마 정도 꺾일까? 보통 한 요 정도밖에 안 꺾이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 꺾이는, 요 정도밖에 안 꺾이겠다. 그런데 얘는 지금 이렇게 많이 꺾여요. 그러니까 아마 백팩에 넣어 다니게끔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조금 좀 신기해요.
이제 만약에 탄을 넣으면은 요거 이제 방아쇠를 당기고 잡고 당기고 요런 식이거든요. 요게 조금 신기해요. 여기 요걸 제껴야 요게 분해가 돼요. 이렇게 분리. 예. 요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410 게이지 산탄총은 왜 사냐면은 그 grouse라고 한국에 좀 까투리 비슷한 게 있어요. 그걸 잡기 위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도 개머리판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 피스톨 그립이 참 잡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참 편하게 되어 있는데 조금 뭔가 좀 이상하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작은 총에 이게 필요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제가 소개할 게 뭐 있겠나, 별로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방아쇠 참 방아쇠가 좀 센 것 같았거든요. 제껴보고 한번 발사 한번 해볼게요. 상당히 좀 센 것 같았어요, 이게. 제가 당겼을 때. 여러분, 그 꼬마 애들은 이거 사용하기 힘들 거고, 그리고 5.6 파운드, 2.44니까 평균적이 되네요. 좀 가벼운 편이네요. 제가 그냥 잡아 당겼을 때는 좀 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걸로 당기니까 또 별로네. 많이 안, 오케이. 이게 수치가 거짓말을 못하니까 이게 2.4kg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5.6 파운드 이렇게 나오네요. 오케이. 오늘은 터키 Franklin Arms에서 만든 Point PUP 410 Gauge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